네, 안녕하세요. 어, 이십구 퍼에서 작성한 무조건 이기는 탑다운 주식투자 기조강의 일 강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들 반갑습니다. 이제 쭉 기조 강의를 다 듣고 나면 책을 읽으시는데도 도움되고 이십구 퍼 컨텐츠를 활용하시는데도 도움되시리라 믿고 그런 자료를 만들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보시면 책 제목에서 보실 수 있듯이 무조건 이기는 탑다운 주식 투자니까 뜯어서 보면 일단 이기기 위한 방법, 좀 다르게 말하면 지지 않는 그런 방법이고, 그 방법을 선택한 것은 탑다운 주식 투자입니다. 이 책은 투자에 관련된 주식, 그 책이면서 주식에 한정되어 있고 그 중에서 top-down이라는 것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그걸 이, 이해하신 상태에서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일단은 마인드가 제일 중요하죠. 처음 투자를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해오신 분도 계실 건데 여러 사람들을 다 합쳐서 결국은 우리가 진짜 무조건 이기기 위해서는 또는 지지 않기 위해서는 어떠한 마인드로 투자를 해야 되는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결국 기초 지식이 쌓이고 실력이 쌓였을 때 결국 마, 마무리되지 않고 무너지는 것 중에 하나는 마인드가 무너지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난 어떤 주식 투자 마인드를 가질 것인가를 고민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주식 투자라는 것을 대상으로 선택했으니 주식 투자의 본질이 무엇인지, 그래서 그런 본질은 자기는 어떻게, 본인은 스스로는 어떻게 결정 내리고 있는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 현재 이십구 퍼에서는 장기적 관점에서 기업의 성장과 그 자산 증식이 같이 동반하는 투자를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 중에서 트레이딩 방법을 선택했고, 시장에서 선택되는 그러한 주도 테마 대장주에서 트레이딩 타이밍을 포착해서 수익을 내고 자산을 증식하는 그런 투자 소득을 일으키는 방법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K 증시를 선택했다고 했죠. 어, 우리는 K 증시, 즉 국내 증시를 선택했기 때문에 여기에 맞게 우리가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 증시, 유럽 증시, 어, 일본, 중국 증시에 따라 또는 다른 자산군, 국채, 금, 원자재에 비해 증시는 굉장히 변동성이 좀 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K 증시는 변동성이 꽤 크기 때문에 아, 이러한 변동성을 내가 어떻게 컨트롤할 것인지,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지를 고민할 필요가 있고, 그런 변동성에서 깨지지 않기 위해서는, 이기기 위해서는 철저한 분석과 전략으로 리스크 관리를 꼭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걸 시세를 따라가면서 마음이 흔들리게 되면, 또는 시장의 어떠한 변수로 인해서 시장이 흔들리는 모습을 보면서 나도 같이 흔들리게 되면 마음이 깨지게 되고, 그러면 결국은 이길 수 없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균형 잡힌 시각으로 감정적인 투자를 경계해야 합니다. 자, 다음 장 보시면, 그래서 결국 너희들이 말하는 탑다운 투자 접근법은 무엇이니에 대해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보시면 제일 먼저 생태계 특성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국면 인지. 이 두 개가 전제 조건이 되어줍니다. 생태계 특성이란 건 내가 투자하는 시장의 특징이 도대체 무엇인지 그걸 이해하고 있어야 올바른 투자 판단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것이 전제되어야 됩니다. 그 다음엔 국면에 대한 인지가 있는데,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경제, 정치, 산업, 인더스트리에 따라서 시-, 자산시장의 마켓이 형성되기 때문에 그 영향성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모든 그 가-, 해당하는 국면끼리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를 면밀하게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지만 이 전제조건을 만족한 상태에서 진정한 탑다운 투자인 지수 분석부터 섹터 및 테마로 들어가서 종목 선택까지 이루어지는 이러한 탑다운 투자 접근법이 가능해지게 됩니다. 그럼 왜 개인 투자자는 이러한 방법이 여러 가지 지금 투자 방법이 있고 이미 많은 책들이 나와 있고 많은 강의가 나와 있고 투자하시는 분도 많은데 왜 대부분의 개인 투자는 잃고 있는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는 벌고 있는데 그 벌고 있는 사람들을 어떤 분류를 스마트머니라고 정의 내린다면 대부분의 개인들은 돈을 쫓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투자를 통해서 돈을 벌려고 한다는데 돈을 쫓는 게 무엇이 문제인가 라고 하지만 결국은 돈을 쫓게 되면 눈앞의 이익 또는 손실에 집착하기 때문에 올바른 판단을 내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시장과 함께 호흡하면서 탑다운 투자라는 이것을 이용해서 수익을 꾸준하게 장기적인 관점에서 수익을 쌓아가는 방법이 필요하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죠? 개인 투자자는 검증되지 않은 정보에 의존하게 되고 단기적 수익에 집착하고 그렇기 때문에 감정적 판단하는 경향이 있으면서 자본금도 제한되기 때문에 매우 불리한 입장에 있게 되는 거죠. 그럼 이와 반대로 있는 스마트머니는 정교한 데이터 분석을 하고 객관적 데이터를 바탕으로 근거를 갖고 있고 장기적 관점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잠깐의 변동성은 버틸 수 있는 힘이 있고 또한 감정을 배제한 시스템을 도입했기 때문에 감정이 판단에 많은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또한 대규모 자금 운용을 하기 때문에 헤징을 비롯한 다양한 전략을 수립할 수 있고 버틸 수 있는 그 힘이 개인 투자자와는 확연히 다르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개인 투자는 절대 안 된다가 아니라 우리 개인 투자자로서는 스마트머니에 가깝게 투자할 때 비로소 우리도 성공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성공하기 위해서는 투자 원칙을 세워야겠죠. 제가 생각하는 성공적인 투자 원칙의 제일 원칙은 지킬 수 있는 원칙을 세워라입니다. 세상에 지금 너무나 많은 원칙들이 있고 좋은 원칙들이 많죠. 이미 성공하신 분들의 원칙들을 그대로 따라하는 것도 상관은 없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이 원칙을 지킬 수 있는가, 그리고 이 원칙을 지켰을 때 진짜 스스로가 생각했을 때도 수익을 낼 수 있는 투자자가 될 수 있는가를 고민해 보는 게 필요합니다. 그중 예시로 할 수 있는 것들을 한 네 가지 정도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사고력을 먼저 강화시켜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정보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가 스스로 판단할 수 있어야 되는데 스스로 판단한다는 얘기는 사고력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독립적인 사고로 스스로 판단할 수 있게 되는 능력을 길러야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시간이 내 편이 되는 그런 투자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인지적 편향을 극복해야 되는데 우리는 여러 가지 인지적 편향과 감정 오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간이 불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걸 인지한 상태에서 감정이 아닌 논리적 근거에 기반한 전략을 세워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은 우리가 스스로가 일반 대중에 들어가서 과열된 낙관 또는 공포에 지배되는 게 아니라 그들과 좀 살짝 떨어져서 볼 수 있을 때 객관적으로 어떤 중요한 순간을 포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시장 심리에 들어가서 경향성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추세를 진정 읽어냈을 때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바로 리스크 관리인데, 포트폴리오 분산을 통해서 리스크를 관리하거나 또는 손절매 원칙 등등을 통해서 리스크를 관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결국 시장에서 구 승 일 패를 하더라도 그 단 일 패 때문에 시장에서 아웃된다는 건 리스크 관리에 실패한 것이기 때문에 아홉 번 잘해도 한 번의 실패로 시장에서 아웃되는 그런, 어, 과오를 저지르지 않기를 바랍니다. 방금까지 설명드린 건 여러 가지 구루들의 성공적인 투자 원칙들을 나름의 정립한 어떤 문장과 그런 걸로 설명을 드렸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것은 내가 진짜 지킬 수 있는 원칙은 무엇인가, 그리고 그 원칙을 지켰을 때 나는 과연 시장에서 살아남고 수익을 낼 수 있는가, 이것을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사고력 확장에 관련된 부분은 어떻게 하면 사고력 확장, 확장할 수 있는가입니다. 우리는 사고력을 연역적 사고와 귀납적 사고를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융합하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한데, 연역적 사고란 건, 어, 거시경제를 분석하고 어떤 그 특정 명제와 전제를 통해서 그걸 바탕으로 사고력을 이어가는 겁니다. 단계별로 거시경제를 분석하고 섹터를 선정하고 유망 종목을 발굴하고 일반적 이론을 이렇게 바탕으로 구체적인 결론을 도출하는 이 과정, 이것이 되겠죠. 뭐 예를 들어서 분야로 치면 수학이 대표적인 연역적 사고입니다. 시간이 지났을 때도 그 정리와 명제가 바뀌지 않기 때문에 약속된 대로 흘러간다는 그러한 사고력이 필요한 것이고, 그 다음은 귀납적 사고를 설명드리면 어떤 개별 종목 분석을 통해서 패턴을 발견하게 되고 여러 가지 패턴 통계적인 것으로 투자 아이디어를 도출해서 축적된 데이터를 통해서 일반적인 원리를 좀 발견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 있습니다. 귀납적 사고를 통해서는 여러 가지 경험과 패턴의 인식으로 다음에도 이럴 것이다 라는 어떤 그러한 확률적 사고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근데 이건 연역적 사고도 그렇고 귀납적 사고도 그렇고 세상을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한쪽으로만 보기는 힘들기 때문에 바로 이 사고방식을 균형 있게 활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역적 사고와 귀납적 사고를 융합해서 확장하면서 끊임없이 질문할 때 비로소 사고력이 확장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하려는 생태계 특성을 이해하고 국민에 대한 인지를 방금 말씀드렸던 연역적 사고와 귀납적 사고를 통해 융합을 통해서 우리가 이루어냈을 때 이제 비로소 일반적으로 말하는 탑다운 투자가 시작되는 것이죠. 지수 분석을 통해서 글로벌 자산군과 매크로 이해를 바탕으로 해서 현재 흐름에서 K 증시, 코스피, 코스닥이 어떠한 흐름을 흘러갈 것인지, 현재 위치는 어떠한 흐름인지, 어떠한 추세인지를 인식하는 것. 그래서 현재의 구간에서, 추세 구간에서 어떠한 섹터 및 테마가 선호되고 있는지, 이것을 파악했을 때 그 섹터 및 테마에서 대장주 또는 부대장주를 선택해서 그 종목을 타겟팅하는 방법이 바로 top-down 투자를 하는 방법이라고 한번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 K 증시는 시장 변동성과 확률적 사고가 필요하죠. 왜냐하면 굉장히 많은 어, 변동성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확신을 가지고 투자했을 때는 결국은 구승 일패에 의해서 실패하는 그런 사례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신보다는 확률을 따른 투자를 해야 되고, 변동성을 잘 파악해서 예측 가능한 것과 불가능한 것, 내가 지금 현재 구간을 예측이 불가능하다면 오히려 변동성이 너무 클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현금 비중을 늘리고 어, 자산, 투자 자산 비중을 줄이는 방법으로 대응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하나, 리스크 관리를 잘해야 되는데 그 범위가 어떤 손실 허용 범위를 직접 설정할 수가 있겠죠. 손절을 내가 한다는 그것을 명확하게 인식했을 때 내가 위험 관리 비용에 대한, 손실 비용에 대한 그것을 내가 예측할 수 있게 됩니다. 무한정 많은 시간과 많은 돈을 넣어서 어떻게든 손실을 안 보겠다라는 마인드는 리스크 관리의 가장 최악의 선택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top-down 투자를 통해서 명확한 전략을 세우고 리스크 관리를 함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바뀌었을 때, 국면이 바뀌었을 때, 생태계 특성이 바뀌었을 때, 또는 내가 top-down 투자 상황에서 지수 분석과 섹터 및 테마, 종목까지 이어지는 사고 과정에 내가 어떤 오류를 범하고 있을 때는 시장이 변했다는 것을 캐치해내야 되고, 거기에 따른 빠른 전략 수정을 했을 때 비로소 시장에서 끝까지 살아남게 되고, 살아남으면 분명히 수익을 가져다 주는 게 주식시장이라는 것을 받아들이시는 게 필요하겠죠. 그러한 과정을 위해서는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게 바로 기록 복귀 개선의 선순환입니다. 최근에 봤던 승부라는 그 바둑을 다룬 어, 그 영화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얼마나 많은 분야에서 고수들은 기록하고 복귀하고 개선하는 이 과정을 끊임없이 해나가지, 해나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주식에 한해서도 어, 다를 수가 없는 거죠. 우리 매일의 투자 결정과 행동을 어떻게 지금 내가 판단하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기록해서 명확한 데이터를 남겨둬야 됩니다. 그 기록을 바탕으로 우리는 시장 흐름과 자신의 결정, 결과를 냉철하게 분석한 다음에 복귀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개선점을 도출해내야 되고, 그 개선을 통해서 얻어진 통찰을 바탕으로 투자 원칙과 전략을 끊임없이 발전시켜 나갈 때 비로소 우리는 무조건 이기는 top-down 주식 투자라는 것을 이루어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일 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